이 이야기는 급식걸즈의 학창시절을 배경으로 한 리얼한 이야기다.
또 졌대요, 또 졌대요, 또 졌대요, 또
재밌긴 하다 그래.
에이 진짜.
졌대요. 야, 너네는 어떻게 매번 게임할 때마다 지냐? 난 이제 더 이상 이기는 것도 지겹다. <laughs>
나 때문에 진 거 아니거든. 모든 패배의 원흉은 징징이야.
뭐? 패배의 원흉? 마지막 게임은 너 때문에 진 거잖아.
나 아니거든.
싸우지 마.
어마 어마.
맞아, 하지 마. 야, 그게 뭐가 중요해. 그냥 우리가 즐거우면 된 거지.
맞아.
응, 그럼.
아, 앞으로 깝숙이는 배구 시합 때 져도 상관이 없겠네.
뭐?
맞아. 매번 시합에서 지고 그냥 즐기고 오기만 하면 되겠네, 그치?
야, 야,
엄마, 엄마, 안 해, 안 해, 안 해. 예, 예. 어머, 어머,
안 되겠어 아주. 어? 그들이 친구들끼리 싸우면 되겠어요?
어머, 어머.
안 되겠어요?
안 돼요.
안 돼요.
그쵸? 방울이가 싸우지 말라고 했어요? 안 했어요?
했어요.
했어요.
맞아요. 한 번만 더 싸우면 방울이 정말 화낼 거예요.
네.
잘했어요.
엄마.
잘했어요. 아이고 말 잘 듣네.
무서워.
빨리 들어가. 너네 때문에 너네 때문에.
시작했네.
그래, 친구야, 앉아. <laughs> 내 친구.
앉으세요.
우리 친한
앉으세요.
내 친구
친구.
좋아요.
징징이.
잘했어요.
네.
자, 오늘 스트레스가 쌓인 우리 친구들에게 줄 것이 있어요.
뭔데요?
뭔데요?
바로바로
지방울이.
자, 우리 서로에게 쌓인 미운 감정들 이 뿌셔뿌셔로 날려버려요! 날려버려!
무슨 말이야?
방울이는 역시 마음씨가 착하다니까.
맞아.
어? 다순이 너는 뿌셔뿌셔 안 좋아해?
아니요, 제가 뿌셔뿌셔를 얼마나 좋아하는데요. 뿌셔뿌셔 좋아.
그쵸? 급식걸!
맛있겠다. 맛있겠다.
나는 스프를 빼먹.
불고기 진짜 좋아.
깝숙이도 한 입만.
와! 야, 다순아, 여기가 뿌셔뿌셔 맛집이로구나.
아, 둘이 사이가 좋아졌구만.
어머 어머 어머.
왜?
어우야.
야, 징징아, 너도 실수쟁이구나.
왜?
야, 너 지금 스프를 빼먹었잖아. <laughs> 실수쟁이.
나 일부러 수프 빼먹는 거야.
왜?
나 다이어트 하잖아. 수프 먹으면 살쪄.
오, 재수 없어.
야, 아준아, 이 살은 네가 빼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어, 맞아.
나보다 굵어.
<laughs> 아, 근데 징징아, 스프가 부담스러우면 찍어 먹어도 맛있어.
응.
잘 봐.
어떻게?
어?
이 봉투를 펼쳐서 여기에 스프를 따따따 해가지고
응? 떴다.
아따.
뿌려주는 거지. 그 다음에 이거를 딱 찍어서
오.
먹으면 살도 덜 찔 거야.
오,
좋다 좋다.
맛있다?
그럼 나 한번 먹어볼까?
괜찮네.
응.
찍어서. 너무 맛있다.
맛있지?
아. <laughs> 스프가 짜지 않고 달다. <laughs> 누구 때문에?
내 것도 먹어볼래.
응, 고마워.
일부러 조금만 찍었어.
응? 응? 더 찍어야지. 누가 알려준 방법인데.
얘들아! 불고기 맛이 맛있네.
진짜.
그니까 잘 사왔다, 그치?
얘들아, 내가 뿌셔뿌셔 재밌게 부시는 방법 알려줄까?
응? 어? 뭔데 뭔데?
어떡해?
잘 봐.
응?
니킥 부셔! 부셔 부셔! 팝핀 부셔!
오!
부셔 부셔! 레인 부셔!
오, 예! 오, 예!
부셔 부셔! 온몸으로 부셔 부셔!
부셔, 부셔!
바순이처럼 부셔 부셔!
부셔, 부셔!
봐봐.
우와, 야!
야!
가루가 됐네, 가루가!
산산조각이 났어!
와!
그럼 부셔! 부셔 부셔!
부셔, 부셔! 급식걸즈! 아, 맛있겠다.
아, 아쉽다. 더 먹고 싶은데.
나도.
얘들아, 내가 강원도 출신이라서 준비성이 철저한 거 다들 잘 알고 있지?
응? 그랬나?
얘들아, 내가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어. 다들 눈 좀 감아봐.
오, 뭔데?
눈 감아?
뭔데?
꼭 감아.
알겠어.
응?
기다려, 기다려.
궁금해, 궁금해.
이
뭔데?
뭘까?
녀석들 눈 떠봐.
응? 어? 이게 뭐야? 뭐야?
짜잔!
뭐야?
깝숙아, 혹시 이거 한 번에 부셔줄 수 있겠니?
하! 오! 나만 믿으라고!
역시! 깍파이트! 급식걸! 네가 부시니까 더 맛있다.
야, 진짜 맛있다.
얘들아, 짠 거 먹으니까 단 게 땡기지 않니?
아, 맞아. 아, 반찬 반찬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데.
맞아.
그니까.
그렇다면 오늘은 내가 요리사.
응?
급식걸즈!
바순이의 요리 시간. 자, 먼저 불을 켜주고 기름을 부어줍니다. 기름도 맛있겠다. 짜라라라라. 어머, 맛있겠다. 어머, 냄새 좋다. 어머, 맛있겠다. 어머.
우와.
얘들아, 먹어봐.
우와. 야, 이게 뭐야?
이건 라면땅이라는 거야.
우와, 진짜 맛있어.
맛있어?
맛있지?
진짜?
징징아, 너도 한번 먹어봐.
아, 고마워.
아, 어때?
맛있다. 방울아, 너도 하나 먹어봐.
<laughs> 너무 커. 입이 작다고 말이야.
왜?
왜?
어? 나도 다순이 먹여줘야지.
다순아 먹어봐.
너도 나 먹여줘.
나도 먹여줄게.
<laughs>